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관리 걱정에 편하게 쉬지 못했던 소파, 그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세균, 박테리아의 침입을 방지해주어 일상생활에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부드러운 원단의 감촉으로 사용 시 부담감이 없습니다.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뛰어난 착석감을 자랑하는 사십오 킬로그램의 스펀지가 내장되어 있어 빠른 복원으로 소파의 원형을 더욱 오랜 시간 유지합니다. 열처리된 강선 S자 스프링을 사용하여 오랜 기간 사용해도 고유의 탄성을 유지시켜주며 소파의 하중을 분산시켜 전체적인 내구성을 증가시킵니다. 엘라스틱 밴드는 S자 스프링과 같이 사용되며 소파의 꺼짐을 방지하는 역할과 뛰어난 복원력을 자랑합니다. 디자인과 효율성뿐만 아니라 스티치를 양쪽으로 양봉제 마감 처리하여 더욱 고급스럽고 튼튼한 느낌을 줍니다. 스틸 다리를 견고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서 멋스러우면서도 보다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편하게 다리를 뻗고 티비를 시청할 때 실용적인 스툴이 함께, 소파 착석 시에도 거실 인테리어를 완성할 때도 고급스러운 재질로 예쁘고 실용적인 쿠션을 소파와 함께 무료로 증정해드립니다.